안녕하세요, Kaz 게임쇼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칠 글로벌 서버 팔 강 네 번째 경기 영상입니다. 일단 로스터부터 가볍게 보자면 왼쪽 분, 오른쪽 분 둘 다 이제 광역 디버프 덱에 좀 치중된 캐릭 로스터였습니다. 둘 다 린, 히미코, 크루거 이렇게 세 개가 보였고요. 그 다음에 단일 캐릭터들도 몇 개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선ban에서 탱커ban이 좀 갈렸고요. 이제 왼쪽 분은 로시카 일 픽, 오른쪽 분은 이제 란디 일 픽. 자, 왼쪽 분은 이렇게 되면은 날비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애초에 일단 원탱이었기 때문에 이제 날비를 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 이제 오른쪽 분은 탱커 픽, 그리고 이제, 이제 단일 딜러 픽. 이제 날빌 상대로 뭐 에스피엘인도 괜찮은 카드긴 한데 이제 알에스가 살짝 걸리긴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히미코의 에스피 알테. 일단 힐러를 픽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 분 조합이 조금 안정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는 게 확실히 좀 걸립니다. 이제 왼쪽 분에 지금 이제 로시카를 들고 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제 바람의 분노를 맞으면은 이제 오른쪽 분이 어, 회생이 될지, 그리고 이제 카유라 암살을 좀 어떻게 다, 잘 흘려낼 수 있을지, 그게 좀 중요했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 분 입장에서. 하지만 지금 이제 오-, 왼쪽 분 조합이 지금 탱커가 없기는 하지만 일단 천티가 카유라한테 일단 첫 번째 턴에 들어갔고요. 게다가 이제 로시카 텔포의 강화까지 있으니까 요렇게 되면은 이제 카유라가 암살을 할 확률이 거의 뭐 백 퍼센트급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카유라가 암살하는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조금 요거는 왼쪽 분의 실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에스피엘이를 잡는 판단을 하는데 굳이 에스피엘인을 잡았어야 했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물론 이제 결과만 놓고 보면은 에스피엘인과 카유라 이렇게 일 대일 교환이 이루어졌는데 카유라 천티까지 터졌고 그 다음에 강화까지 걸려있는 상황에서 조금 더 이제 상황을 지켜본 다음에 이제 뭐 알테나 알에스 이런 캐릭터들을 노렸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자, 일단은 일 대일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일단 뭐 사실상 뭐 이 킬을 했다고 봐야죠. 물론 이제 에스피엘이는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제 사 대 사를 어떻게 하느냐인데 일단은 지금 로젠시를 들고 왔기 때문에 히미코는 활약하기 좀 힘들고요. 이제 왼쪽 분 입장에서 가장 귀찮은 캐릭터는 아무래도 에스피 알테였던 것 같습니다. 자, 알에스 앞으로 왔고요.
자, 여기서 일단 자, 로젠실이 도망을 가지 않고 직선기. 자, 알에스는 뒤로 빼줬습니다. 발을 잘라서 이제 아군을 좀 지키려는 이제 로젠실의 활용이었던 것 같고, 일단 탱커가 왼쪽 분 없기 때문에 맵을 좀 넓게 써야 되는 타이밍이고, 자, 여기서 일단 히미코의 각성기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물론 세 명은 아니지만 일단은 들어갔고요. 자, 일단 시계도 터졌고, 그리고 왼쪽 분이 선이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알에스 각성기. 일단은 지금 오른쪽 분 보니까 알에스 각성기에 알에스가 터졌고요. 최옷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터지는 건 어쩔 수 없고, 이제 그래도 이제 알테는 거의 데미지를 입지 못했고, 입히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히미코는 깔끔하게 젤다를 잡아줬습니다. 이러면은 뭐 오른쪽 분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교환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삼 대 삼인 상황인데 이제 알에스만 어떻게 잡아주면은 이제 왼쪽 분이 괜찮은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일단 로시카의 공격. 뭐 이건 어쩔 수 없이 란디가 죽어야 되는데, 자, 삼 대 삼인 상황. 이제 오른쪽 분은 힐러가 없고, 그리고 왼쪽 분은 힐러가 있는 상황. 지금 알테가 일단 여기서 이제 알에스 마무리가 아니라 깔끔하게 로시카를 마무리합니다.
一旦引いて回復に努めます。
자, 이렇게 되면은 왼쪽 분 입장에서 이제 알에스한테 힐을 해보지만 지금 오른쪽 분 이제 아, 아까 전에 시계가 터졌었기 때문에 각성기가 들어가고요.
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
생각보다 이제 각성기 데미지가 세게 나왔고, 이렇게 되면은 알에스가 사실상 지금 이제 란디를 때리는데 가시 터졌고, 그 다음 반격딜에 죽었습니다. 뭐 가시가 안 터졌어도 반격딜에 죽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어, 일단 개인적으로 음, 에스피 에린을 노리는 카유라, 요게 아마 좀 나쁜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분의 이제 멋진 카운터였고요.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자, 일단 debuffer가 좀 빠지고 로시카랑 카유라가 들어갔습니다. 왼쪽 분은 란디를 넣고요. 로젠실이 빠졌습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지 좀 특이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제 debuffer가 두 개 빠지고 로젠실이 빠졌거든요. 이게 어떻게 이게 상황이 이렇게 됐는지 좀 궁금한데, 일단은 이제 왼쪽 분은 탱커를 넣기는 했지만 로시카 일 픽, 카유라 이 픽. 오른쪽 분은 이제 동일하게 이제 전설 쪽 위주의 캐릭터들과 이제 이렇게 조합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란디가 막pick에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왼쪽 분은 또 힐러가 없어서 이제 광역 딜러, 특히 이제 히미코랑 베른, 베른의 광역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중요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좀 멋있었던, 개인적으로 뭐 로시카 일 픽과 이 픽 카유라의 그 이유를 보여주는 콤보가 나옵니다.
引きなさい。引きなさ い。
지금 카유라 같은 경우에 암살을 할 만한 캐릭터가 지금 보시면은 뭐 알에스 정도가 있겠네요.
行きますよ。
근데 여기서 저도 좀 예상하기 힘들었던 히미코를 노립니다. 일단은 이제 호위무시 스킬을 써서 히미코의 패시브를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분이 선이니까 바로, 바로 각성기를 써서 이제 히미코를 잡습니다. 와, 저는 이런 콤보를 솔직히 생각해보긴 했는데, 와, 이걸 이렇게 해버리네 라는 약간 좀 놀라는, 놀라운 콤보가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오른쪽 분이 굉장히 불리해졌습니다. 히미코가 지금 왼쪽 분 힐러가 없기 때문에 히미코가 각성기로 상대방을 좀 짜증나게 했어야 했는데, 로시카 카유라 일, 이 픽 콤보로 인해서 지금 오른쪽 분이 거의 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다가오고 있지만 지금 이제 크루거로 견제 넣고 그 다음에 틀리로 견제 넣으면서 살짝살짝 체력을 깎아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카유라 스킬 쿨 돌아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제 암살을 하게 되면은 이제 왼쪽 분에 뭐 카유라 하드 캐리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私が 皆さんを守ります。
자, 지금 싸워주지 않고 있고요. 왼쪽 분 같은 경우에. 그리고 오른쪽 분은 지금 최대한 빨리 싸우고 싶은 상황입니다. 다시 틀리의 장판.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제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 애매한 게 들어가기가 애매합니다.
ジーク、行きますよ。
일단 맵 자체가 애초에 좀 애매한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각성기까지 맞아버립니다. 이제 클로제 행동이 빠져있는 타이밍에 딱 정확하게 크루거가 들어가주면서 침묵까지 다 걸려버렸고 체력도 깎여있던 이제 쿨이 돌아왔기 때문에 이제 카유라가 아레스까지 잡아주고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요거는 진짜 확실히 어 진짜 일 밴 로시카나 아니면 일 밴 카유라를 꼭 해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활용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일단 일 밴 로시카 나왔고요. 일단 란디가 빠져버렸는데 하, 이게 생각보다 나쁜 판단이지 않나 싶, 싶습니다. 주구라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카유라를 좀 막으려면은 틀리라던가 그런 오라가 필요했는데, 요러면은 지금 이제 서로 조합 자체는 이제 왼쪽 분은 광역으로 찍어 누르겠다. 이제 광역 캐릭터 다섯 캐릭이죠. 뭐 플로렌까지 합해서. 그리고 이제 오른쪽 분도 지금 광역하고 단일. 이제 이쪽은 이제 광단일 좀 섞여 있고, 하지만 지금 현재 일단 알에스가 단일기를 들고 왔는데 과연 이게 광찡도가 될지가 궁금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레온도 나와가지고 좀 특이했고, 지금 카유라가 암살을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왼쪽 분이 여기서 이제 바로 일 대일 교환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솔직히 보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오 대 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알에스랑 레온이랑 일 대일 교환이 됐습니다. 애초에 단일기를 들고 왔던 알에스이기 때문에 굳이 뭐 여기 광역 콤보에 어울리는 캐릭터는 아니어서 이제 중간에 하나를 짜줬습니다. 물론 뭐 알에스가 린이나 젤다를 자르는 게 훨씬 더 이제 좋은 교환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이제 결과론적으로만 보면은 저 레온을 잡음으로써 이제 오른쪽 분의 카유라도 이제 파괴력이 내려갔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왼쪽 분이 조금 더 많이 이득인 것 같습니다. 이제 카유라까지 생각을 하면은. 자, 일단 시계 터졌고요. 자, 여기서 이제 왼쪽 분이 어떻게 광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젤다가 일단은 이제 기혈 저걸 켰을 때 요거 들어가는 게 좀 나쁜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애초에 지금 카유라가 있기 때문에 카유라가 좀 막아줄 수 있고 힐 반전도 별로 잘 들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보금 상태고 얘도 보금 상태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였다면은 지금 이 타이밍에 이제 지금 이제 만약 카유라 공격을 맞지 않는 위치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맞는 위치거든요. 이제 주구라가 이제 여기서 이제 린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뭐 플로렌으로 어게인을 걸어서 베른한테 어게인을 걸어서 삼연광을 한번 노려본다거나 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괜히 린이 좀 한 발짝 빨리 들어가면서 조금 아쉬운 린의 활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랑삼참 들어가고 힐 반전 풀리고요.
畳みかけます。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플로렌 각성기에다가 그 다음에 어게인을 걸어서 건물을 치려고 하지만 지금 오른쪽 분은 주구라 행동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깔끔하게 주구라가 길막을 해줍니다. 주구라 천티가 터져서 가지고 주구라가 지금 이쪽에 날라오면은 이제 오른쪽 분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짜증날 것 같았는데 주구라를 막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른 같은 경우에는 주구라 각성기를 맞아서 발이 이제 잘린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젤다 이제 야공으로 린이 죽고, 요거는 하, 좀 오, 왼쪽 분이 광역을 좀 천천히 예쁘게 잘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순서대로 잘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오른쪽 분의 카유라가 중앙을 잘 끊어줬다, 중간에. 그리고 젤다가 이제 정리하는 딱 그림.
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힐러까지 잃어버렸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왼쪽 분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